안녕하세요. 흑석 탑부동산입니다. 올해 특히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를 가장 크게 꼽는 게 공급 부족이었지요. 자, 공급을 하려면 서울시 땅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에서 대부분 공급을 계획하고 있는데, 사실 도시정비법에 의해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신축 아파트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제안한 것이 신속통합기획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새로운 정비사업의 유형이 아니라 정비계획 수립 단계에서 서울시가 공공성과 사업성의 균형을 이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혁신, 혁신적인 공공, 공공지원 계획을 말합니다. 그러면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을 한다. 기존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으로 지정을 했을 때 일반적인 도시정비법에 의한 재개발 재건축은 이런 단계를 거쳐서 진행이 되는데 십팔 년, 이십 년 최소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어, 제안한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을 했을 때는 단계마다 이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십이 년을 완공을 목표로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줄어드는데, 자, 지금 서울시에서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한다고 지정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기준으로 이게 지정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속통합기획이 적용되기 위해서 선정할 때 적용되는 요건, 요건입니다. 필수 요건이 있고 선택 요건이 있어요. 필수 요건 두 가지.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일 것. 두 번째, 노후도가 동기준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일 것. 자, 선택 요건은 아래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개 이상만 적용이 돼도 가능하다 라고 합니다. 노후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과소필지가 구십 제곱 이하인 경우를 과소필지라고 하는데 과소필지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다. 반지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호수 밀도가 육십 이상이다. 주택 접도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다. 이 중에 하나만 해당이 돼도 된다고 합니다. 필수 요건 두 가지, 선택 요건 한 가지 이상에다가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의 동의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이상이어야지 신속통합기획을 신청하고 선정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정된 신속통합기획. 자, 어떤 점이 좋을까요? 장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점을 보면은 뭐니 뭐니 해도 시간, 사업 기간이 대폭 단축됨으로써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자, 투자금 회수가 빨라지면서 경제적인 부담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서울시가 들어오면서 공공성이 강화가 되었고요. 이런 공공 가이드라인이 제시되면서 명확해지고 투명해지고 합리적인 기준으로 인해서 주민 갈등이 감소된다. 이에 당사자 간들, 당사자 간의 분쟁이 최소화된다. 자, 그리고 디자인의 완성도가 향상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단점도 있을 수 있겠지요. 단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의 자율성이 감소된다. 소규모 지역은 제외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서울시에서 동시 진행할 경우에는 행정의 지연이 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점이 있고요. 어, 공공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용적률 제한이나 임대 세대수 문제도 단점으로 꼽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 우리 흑석동에도 지금 제거, 어, 신통으로 진행이 되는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어, 사이트에서 찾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시 선정에 들어가 보면 쭉 내려가 보면 이번 연도 칠월 달에 후보지로 선정된 흑석 십 구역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흑석 십 구역이 자, 면적은 사십오, 어, 사만 오천, 그리고 세대수는 칠백오십사 세대 규모로 진행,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고요. 용역 업체가 선정이 되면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먼저 진행이 되던 흑석 십일 구역은 어느 정도 됐나, 요 기존 구역에 가면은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흑석 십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착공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관리 처분까지 났고 뭐 이제 이주 철거 끝나고 착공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신통이, 신통으로 진행이 되면 요런 게 좋구나. 추후에 십 구역과 십일 구역에 대해서는 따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